자, A 누르고 Make Poly 쓰리디 누른 상태죠. 이 상태에서 자, 오른쪽 Geometry 들어가서 Dynamesh Resolution 이오육 쓰겠습니다. 이오육 Enter, Dynamesh 클릭하시면 됩니다. Move Brush 가셔서 전반적인 윤곽부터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사, 브러쉬 좀 키워주시고, 자, 뒤통수가 튀어나와야겠죠? 뒤통수 좀 튀어나오고, 이마 부분, 이마 부분 좀 안쪽으로 밀어 넣어주시고, 턱 될 부분 좀 당겨주시고, 브러쉬 좀 줄여야겠네요. 턱이 될 부분 밑에 좀 당겨주시고, 입 될 부분 튀어나오겠습니다. 자, 대략 윤곽 잡혔고, left view에서 front view에서 마찬가지 이 머리 두상 좀 늘리도록 하고, 얼굴 전체적으로 조금 더 옆으로 퍼지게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눈 부분 파도록 하겠습니다. Move 했으면 Shift 키 눌러서 문질러 주시면 부드럽게 보이겠죠? 자, Material은 mocap material로 해놓고 쓰도록 하겠습니다. 회색이 가장 사람 눈에 오류가 없습니다. Standard Brush로 바꿔주시면 되고, 자, 눈 부분 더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Intensity는 좀 내리시는 게 좋고, Alt키 누른 상태에서 문질러서 안쪽으로 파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턱 부분 만들어주기 위해서 Edge Polish 브러쉬로 턱에서부터 브러쉬 조금 더 키웁시다. 이렇게 윤곽을 그려줬습니다. 자, 눈 부분도 윤곽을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윤곽을 일단 잡아줍니다. 다음 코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Move Brush를 이용해서 코가 될 부분 앞으로 잡고 당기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Standard Brush를 이용해서 브러쉬 좀 줄이고 코 부분 윤곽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눈동자 눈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엠엠 브러쉬에서 아이엠엠 Primitive, Insert Sphere 눈 부분에 드래그해서 하나 생성시켜 줍니다. Left view에서 Move 눌러주시고 리셋, 다시 lock 거시고 안쪽으로 밀어 넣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전, 컨트롤 키 눌러 바탕화면 클릭하면 반전됐죠? 이 상태에서 브러쉬는 Clay Build-Up이나 뭐 Standard는 아무 상관없습니다 하셔서 이 부분을 좀 튀어나오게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Intensity 내리고 이 부분 좀 튀어나오게 해주시고 Shift 키 눌러서 부, 문지르면 부드럽게 바뀌게 됩니다. 자, 이제 눈부터 좀 합, 다시 눈을 이제 합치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키 눌러서 바탕화면 드래그 해제하시고 한 번 더 드래그 하시면 붙어버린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Shift 키 눌러서 부드럽게 해주시고 눈꺼풀 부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Clay Build-Up 상태에서 다음처럼 눈 윗부분 드래그해서 그려서 다음처럼 모양을 잡아줍니다. Shift 키로 문질러 주시고 다시 또 그려주시고 하는 방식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입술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입술 부분에 가셔서 다음처럼 Intensity 좀 올려야 될 것 같네요. Intensity 올리시고 다음처럼 입술 모양 그려주도록 합니다. 밑입술 부분도 그려주도록 합니다. Shift 키 눌러서 살짝 부드럽게 바꿔줍니다. 다시 또 한 번 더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Damp Standard Brush로 입술 윤곽 명확하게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다듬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툼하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Inflate Brush로 문질러 주시면 이 부분 튀어나오게 되죠. 자, 이제 귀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Insert Sphere로 귀 부분에 하나 추가, sphere 하나 추가시켜 주시고, Move 안쪽으로 밀어 넣어 주시고, 다듬어서 귀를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붙이기 전에 좀 납작하게 만든 다음에 붙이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스케일 Move Brush로 끝부분 위로 좀 올려주시고 다음처럼 모양을 다듬어 줬습니다. 자, H Polish 앞부분 조금 납작하게 만들어 주시고, 귀 부분도 다음처럼 flat하게 좀 만들어 줬습니다. 귀 안쪽 부분 Standard Brush로 조금 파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얼굴은 대략 되었습니다. 더 자세한 거는 추후 다시 더 다듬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손 다듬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바닥 부분부터 볼까요? 손바닥 부분. 자, 컨트롤 시프트를 누르시면 드래그 하시면 다음처럼 화면에 손바닥만 보이게 됩니다. 자, 손바닥 플랫 해야 되니까 H polish 브러쉬로 문질러 주시면 이렇게 플랫하게 바뀌게 됩니다. Shift 키 눌러서 문질러 주시면 되겠죠. 다음 조금 더 문질러 줄까요? Clay Builder 브러쉬로 자, 손바닥 부분 어, intensity 조금 내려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여기 이렇게 문질러 줍니다. 그리고 Shift 키 누른 상태에서 다듬어 주시면 되겠죠. 조금 더 다듬어 보도록 할까요? 엄지손가락 부분이, 엄지손가락 생각하셔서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렇게 될 테고 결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결 그려주시고 Shift 키 눌러서 다시 또 문질러 주시면 됩니다. 대략 형태 나왔습니다. 자, 손가락 디테일하게 하자면 훨씬 더 많이 해줘야 될 부분이 많이 생기죠. 뭐 주름도 마찬가지고 댐 스탠다드로 대충 하면 이렇게 결도 그려주셔야 되고 손가락 부분들도 각 결도 다 그려줘야 되고 할 게 많습니다. 자, 컨트롤 시프트 바탕화면 클릭하면 다시 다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저 처음에 너무 손가락을 너무 얇게 만들었네요. 손가락 부분 좀 더 두껍게 생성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발도 다듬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발바닥 부분 납작해야 되니까 H polish Shift 키 눌러서 문질러 주시고 Move Brush로 이쪽 좀 잡아당겨 올려주시고, 자, 뒤 장딴지 부분도 볼록하게 해주시고 다리 모양 대략 만들었습니다. 허벅지 안쪽도 조금 당길까요? 골반을 조금 안으로 밀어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쪽, 이쪽 부분도 조금 당겨주도록 합시다. 자, 상체 부분도 가슴 부분 일단 형태 잡기 위해서 clay build-up으로 마찬가지 문질러서 이렇게 Shift 키 눌러서 문질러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외 부분들도 소위 말하는 근육 sculpting을 하려면 아주 많은 부분을 할 수가 있긴 합니다. 팔도 마찬가지고 배 부분도 마찬가지고 어, 등도 마찬가지겠죠. 등도 등 근육 생각해서 하시면 훨씬 더 많은 부분을 sculpting을 해야 됩니다. 일단 저는 이 정도로 마무리할 거고 여러분들은 좀 더 디테일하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